어디서 살 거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미안하지만 당연히 용산에 산다.
안녕하세요. 집코노미 TV입니다. 박합수 국민은행 부동산 수석 전문위원님과 함께 얘기 나누겠습니다. 이번 서울 7만 호 공급 계획, 거기다가 3기 신도시까지 조기 공급하겠다 계획이 발표됐는데 이 정도면 충분한 공급 수준일까요?
제가 보기에는 결론적으로 추가분이 필요하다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3기 신도시가 이제 30만 호 관련해서 수도권에 30만 호인데 그걸 또 세부적으로 보게 되면 중소필지가 12만 8천 가구예요. 그냥 13만 가구로 하게 되고 신도시 5곳에서 17만 가구가 들어가요. 그렇게 되면 이 12만 8천 가구, 13만 가구는 제가 이제 이 책에도 언급을 했습니다만 1기, 2기, 3기 신도시 이런 큰 패턴을 볼 때 이 13만 가구의 물량은 그냥 일상적인 물량인 거예요. 그냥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지 있었던, 지금도 있고 5년 전에도 있고 10년 전에도 있었던 깔려있는 저량인 거죠. 이걸 그냥 숫자화한 것 뿐인 거예요. 그러면 17만 가구를 가지고 비교하게 되면 이 17만 가구는 그렇게 큰 물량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서울도 평균적으로 1년에 한 4, 5만 가구 정도가 정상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그 얘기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3기 신도시 하나만 가지고는 해결하기가 어렵고, 서울 자체 내에서 방금 제가 언급했던 이런 7만 호, 이 7만 호에 또 언급되지 않은 물량이 있어요. 재건축 물량이에요. 이 재건축을 조기에 활성화해서 공급을 확충하는 이런 것을 동시에 병행하지 않으면 전체적으로 수급 불균형 문제가 다시 한번 불거질 우려가 있다고 좀 걱정이 됩니다.
근데 이제 숫자로만 따졌을 때 서울 재건축을 통한 순증가분은 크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도 이 재건축이 공급 숨통을 좀 틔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어떤?
재건축 물량이 주택 순증 효과는 한 20, 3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재건축이 20, 30%가 늘어난다는 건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 그 30% 물량이 이제 뭐 10,000가구가 13,000가구 이렇게 된다고 치게 되면 이 30% 늘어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아주 양질의 고급 주택이 늘어나는 거예요. 양질의. 그래서 이게 양질의 주택이 그만큼 늘어난다는 거는 수요에 있어서 아파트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요. 요거부터 잠깐 좀 말씀을 드리면, 서울에서 이 아파트가 늘어난다는 의미가 왜 주택시장 안정에 도움이 되느냐를 말씀드려야 되는데, 서울에서는 전체 주택이 100이라고 치게 되면 아파트라는 유형이 58%를 차지해요. 2018년 통계청 기준입니다. 그러면 58%, 전체 100 중에서 58가구가 아파트고 연립 다세대가 30% 정도 돼요. 그리고 단독주택이 11%, 그 다음에 이제 비주거용 상가주택 같은 게 한 1% 정도 돼요. 모 조사에 의하면 거의 10명 중에 9명은 아파트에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그렇게 비유를 하게 되면 현재 서울의 아파트는 6밖에 없어요. 60%. 근데 희망 수요는 90%예요. 이 30%가 희망 수요 대비 아파트가 부족한 게 서울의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 위주로 집중력이 굉장히 강해져. 그래서 이 아파트를 늘린다는 것은 굉장히 주거 안정에 중요한 사항이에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서울의 주택 중에 전체 주택 중에 20년 이상 된 낡은 주택이 45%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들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나는 새 아파트에 살고 싶다는 거예요. 새 집에. 이 확장 평면으로 디자인된 아주 이 편안한 새 집에 살고 싶다. 그래서 지금 이 새 아파트의 가격이 서울 아무리 외곽 지역에 가더라도 재건축 재개발을 통해서 새 아파트로 바뀌는 순간 전용 8호 기준으로 10억 원 이하가 없어요. 어디든 다 10억대 이상 넘어갑니다. 그만큼 이게 상품성, 환금성을 가진 아주 유용한 주택 유형이 된 게 아파트예요. 그래서 아파트를 재건축 재개발 통해서 이 물량을 늘리는 것은 수요 대비 충족을, 그게 물론 뭐 한 30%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엄청난 중요한 주택시장 안정에 의미가 있어요.
그렇게 따진다면 이번에 용산 정비창에 미니 신도시급 공급 계획이 발표된 거는 사실 아무것도 없던 곳에 아파트가 지어지는 거니까 충분한 공급이라고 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8,000호, 8,000호죠. 그래서 지금 뭐 대략 예상은 뭐 한 30% 정도로 임대 아파트로 하고 나머지 이제 공공이나 일반 분양으로 한다는 거 아닙니다. 이 8,000호가 가지는 의미는 일정 부분 상당히 의미가 있죠. 물론 이제 우리가 송파 헬리오시티가 9,510가구고 지금 제일 많은 게 이제 둔촌 주공이 12,032가구니까 그에는 못 미치지만 거의 뭐 헬리오시티보다 조금 못 미치는 급이 하나 더 생긴다. 단지 하나가 생긴다 라는 취지에서 보면 이 8,000 가구는 충분히 의미 있는 공급이다. 근데 저는 이것도 부족하다라고 봐서, 그렇다고 부지를 더 전체 정비창 부지가 한 15만 평 정도 되는데 이 부지를 더 이 비율을 차지해서 가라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여기는 이제 국제업무지구의 기존에 이 분야로 해서 여기 서울의 랜드마크를 만들어야 되는 상징성도 있는 거예요. 자, 30% 부지 면적을 최대한 고밀도로 개발을 하고 초소형으로 개발을 해서 8,000세대를 만 가구 이상으로 꼭 더 늘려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30% 부지의 개발을 할 때 이 8,000 가구에 만족할 것이 아니라 결국 이제 1, 2인 가구를 대상으로 해서 초소형, 그러니까 이를테면 전용 40제곱미터, 12평이 전용이니까 분양평수는 뭐 한 18평 되겠죠? 투룸 정도 나옵니다. 투룸. 이 정도면 충분히 거주가 가능한 그런 면적이에요. 철저하게 초소형화 내지는 고밀도로 개발해서 더 늘려야 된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공급은 더 나아가서 용산공원 주변의 고급 주택 수요에는 또 별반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초소형 중심으로 공급되면 좀 구분돼서 가겠네요.
물론 초소형이라고 해서 가격이 좀 낮을 수 있지만 단가는 결코 낮지 않을 수 있어요. 그 얘기는 용산이라는 핵심 가치가, 제가 이 책에서도 내놓은 것이 용산에 거주하는 미래 가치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는 포인트를 잡아서 쓰기도 했는데, 공원 옆에 산다는 가치, 그리고 핵심 서울의 한 가운데 산다는 위치, 그 다음에 온갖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고 용산역 주변에 온갖 뭐 쇼핑이라든가 철도라든가 모든 거의 내용들이 갖춰져 있는 이 주변에 비록 초소형 아파트, 소형 아파트일지라도 이 가격은 상당히 많이 올라갈 개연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선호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를테면 70% 5,600가구가 일반 분양을 한다고 치면 이 아파트는 거의 로또 아파트에 해당이 된다라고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분양가의 2배 정도 이상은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다분한 그런 아주 매력적인 누구나 다 당첨받고 싶어하는 그런 아파트로 변모할 거예요. 그러니까 23년 말에 이제 분양을 한다니까 다들 기대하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이 용산 정비창의 초소형 아파트들은 동부이촌동의 그런 고급 아파트와는 구분돼서 갈 거다 그렇게 본다면 이 마포 쪽에 있는 중소형 아파트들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네. 용산이 또 등장한다면 마포로 봐서는 어찌 보면 이제 라이벌 하나가 탄생하는 거죠. 그리고 용산도 이 8,000세대가 들어온다, 만 가구가 들어온다는 이 가치는 충분히 교육을 안고 오는 거예요. 교육을 안고 오고 같이 하기 때문에 어디서 살 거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미안하지만 당연히 용산에 산다 라는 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용산역을 주변으로 해서 이미 효성 해링턴 센트럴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용산역 바로 이 한강변 쪽으로 용산 그 40번지 일대가 이제 재개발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그 고급도 아파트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동부이촌동 있고, 더 나아가서 용산에서 가장 이제 메인으로 등장할 재개발 지역이 한남뉴타운이에요. 한남뉴타운은 유엔사, 수송부 부지, 그 다음에 뭐 가운데 낀 청아아파트, 그 다음에 한남 2, 3, 4, 5구역을 합치게 되면 요 한남뉴타운 요 블록에서 거의 17,000, 8,000 가구가 등장을 해요. 그러면 용산을 중심으로 해서 이 어마어마한 새 아파트 군단이 나타나요. 서울에서 거의 제일 많은 물량이 여기에 집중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강남의 미래 가치는 어떨까요?
예. 강남의 미래 가치는 이제 우선 용산과 같이 접목을 해서 좀 보게 되면 서울에서 핵심 트라이앵글이 있는데 결국은 이제 방금 우리가 열심히 얘기했던 용산과 반포와 압구정 이렇게 삼각형의 트라이앵글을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재건축 속도가 제일 빠른 반포가 강남 아파트 값을 선도하는 거죠. 그래서 뭐 3.3제곱미터당 이미 1억을 찍었다는 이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반포의 가치가 더 두드러지게, 반포는 이제 한강 이면 시대에서 한강 전면 시대로, 한강변 시대로 도래하면서 앞으로 재건축이 될, 지금 뭐 분양 예정이라든가 이런 아파트를 빼면 신반포 2차라든가 신반포 4차, 이 가치가 집중적으로 향후 재건축 시장에서 가치가 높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 뭐 전국구 아파트는 운마가 있지만 사실 운마는 30평대만 있는 중소형 단지고, 그보다 월등히 가치가 뛰어난 곳은 우성, 선경, 미도, 이 우선미죠. 우선미. 여기가 이제 타워팰리스 옆에 있는 이 가치가 재건축이 될 경우 이 지역에서는 이제 대표 아파트가 되는데, 역시 이제 갈 길은 멀고 한 상태이긴 합니다. 우리 서울의 그 주택시장 안정을 위해서는 재건축에 대한 이런 첩첩이 이런 규제를 다소 완화를 해서 재건축을 일거에 동시다발적으로 다량으로 공급을 하는 거예요. 목동이 됐던 상계동이 됐던 이런 대단지 아파트 지구들을 공급을 일거에 하게 되면 일반 시장의 그 수요자로 하여금 아, 재건축 아파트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동시다발적으로 공급되는구나 라는 인식을 주게 되면 주택시장 안정은 충분히 달성할 수가 있어요. 지금 새 아파트가 최고의 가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새 아파트가 동시다발적으로 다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시장 안정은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다. 근데 이거를 계속해서 뒤로 미루면 미룰수록 먼저 되는 거 한 단지, 두 단지, 세 단지 이들의 가치만 계속 올라가고 주택 가격만 올라가는 양상이 나타날 수 있다.
서울 아파트 가격 어떻게 될 걸로 보세요?
잠시 전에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만 서울 아파트는 이 수급 불균형 문제가 내년도에 더 불거지고 22년도에는 더 어려워져요. 다행히 지금 제 계산에 의하면 23, 4년에는 조금 안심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2017년 말까지 관리처분 계획 인가 신청을 했었던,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재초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도도 면제됐고 이번에 7월 말까지 분양하면 분양가 상한제에서도 제외된 특혜단지들, 신반포 3차 경남이라는 뭐 원베일리가 있고, 그 다음에 신반포 4지구, 한신 4지구가 있죠. 메이플자이라고 하는, 이게 이제 반포의 삼총사예요. 잠실로 오게 되면 잠실, 진주, 미성크로바, 둔촌주공, 지금 방금 언급한 요런 단지들만 합치면 요게 38,000 가구, 4만 가구 정도가 나와요. 이들이 23, 4년 정도에 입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때 되면 살짝 조금 회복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3, 4년도에. 물론 이제 그 이후에 진행되는 재건축 단지는 거의 없어요. 재건축을 이제 그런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누어 보면 1단계는 지금 분양 직전의 단계들, 2단계는 사업시행인가나 조합이 설립돼서 사업시행인가 직전, 방금 했던 뭐 대치 쌍용이 됐던 아니면 이제 그 유명한 잠실 5단지가 됐던 다 진행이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데들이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기존의 1단계와 2단계의 갭이 한 5, 6년 이상 벌어져요. 근데 2단계와 3단계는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더 벌어져요. 여기서는 뭐냐면 이제 안전진단하고 있는 단지들. 이들은 지금 안전진단부터 첫 단계의 이 허들을 넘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좀 걸리고 있는 거죠. 그거 통과되면 요새는 뭐 거의 재건축 다 된 것처럼 분위기로 <laughs> 성산 시영 아파트 안전진단 통과됐다고 거의 다 된 것처럼 얘기하는데 예, 그때부터 10년입니다. 이게 단계별로 제가 구별했던 저밀도 5층짜리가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예요. 그 다음에 중층 중대형이 가는 상황인데 저밀도가 끝나게 되면 여기서부터는 단계가 더 벌어져요. 이게 굉장히 아쉬움이에요. 그래서 네.
대략의 그 벌어지는 기간 얼마로 보세요?
정상적으로 가면 1단계하고 2단계가 4, 5년 정도 벌어지고 그 밑에는 지금 한 6, 7년 이상 더 벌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재건축을 동시다발적으로 빨리 서두르지 않으면 이 재건축이 주택 공급에 미치는 영향은 극도로 제한적이에요. 서울의 아파트 공급량의 80% 정도가 재건축과 재개발에서 나와요. 왜냐하면 서울은 아까 용산처럼 빈 땅이 거의 없기 때문에 용산같이 없던 지역에서 나온 거니까 이건 순증 100%잖아요. 이런 물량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빈 땅이 없는 상태에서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80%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빨리 체계적으로 공급을 앞당기지 않으면 불균형 문제가 초래될 수 있다. 그런 우려가 큽니다.
지금까지 박합수 국민은행 부동산 수석 전문위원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